다이아몬드 생성 메커니즘을 고도의 몰입으로 규명한 것을 비롯해 한국표준과학연구원에 있으면서 나는 몰입을 통해 창의적 아이디어가 쏟아지는 체험을 7년간 경험했다. 나는 내가 경험한 몰입 메커니즘을 파악하고 싶었다. 그래서 신경과학 관련 책을 두루 읽고 관련 전문가들과도 교류하면서 의도적인 몰입 이론을 전개해 나갔다. 의도적인 몰입 이론은 한마디로 어떤 한 가지 생각을 오래 계속하면 그와 관련된 뉴런과 시냅스가 다량으로 활성화되고 몰입도가 올라가 문제 해결의 잠재력이 깨어난다라는 것이다. 오랜 기간 공부와 연구를 하면서 내가 깨달은 진리는 이 세상의 모든 현상은 예외 없이 가장 확률이 높은 방식으로 진행된다라는 궁극의 법칙이다. 인간의 삶도 물론 궁극의 법칙의 예외가 아니다. 그러므로 본능에 이끌리며 사는 삶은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다. 엔트로피 법칙에 따르면 우리의 습관은 내리막이기 때문이다. 어떻게 하면 내리막을 벗어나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것은 삶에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다. 생각과 행동의 확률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정보와 감정이다. 정보와 감정을 처리하는 곳은 시냅스이다. 결국 시냅스 배선을 어떻게 형성하느냐가 나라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다. 시냅스 배선은 장기 기억에 해당하며 무의식의 상태로 존재한다. 이 무의식은 의식에 영향을 미치고 의식은 다시 무의식에 영향을 미치면서 나라는 사람이 만들어진다. 그렇다면 의식은 어떻게 통제할 수 있을까? 의식과 무의식의 관계를 잘 보면 그 방법을 알 수 있다. 미국의 버나드 바스 교수의 의식의 통합작업 공간 이론이 이를 잘 설명하고 있다. 바스 교수는 극장 무대를 예로 들었다. 의식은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는 주인공이며 관객은 무의식에 해당한다. 의식의 내용은 무의식인 관객들에게 생중계되며 무엇이 의식이 될 것이냐는 자극의 경쟁에 의해 결정된다. 의식에 대한 통제력은 집중력 혹은 몰입의 수준이다. 의식의 무대 위에 내가 원하거나 필요한 내용을 계속 올리려면 의도적으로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다. 만약 쉬운 문제라면 무대 가까이 있는 무의식의 도움으로 짧은 시간에 풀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어려운 문제라면 무대에서 멀리 있는 무의식의 도움을 받아야 하므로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몰입을 통한 문제 해결의 경험을 반복한다면 우리는 가파르게 성장하고 인생 행로를 바꿀 수 있다.